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명지대학교의 이영권 교수입니다. 자, 경제신문 쉽게 읽기를 위해서 경제 용어를 좀 해설해 드리고 있죠. 신문들 보시면은 기업의 지배구조 이런 단어들 많이 나오죠. 그리고 기업 결합, M&A 뭐 이런 얘기들이 많이 나오는데 어렴풋이는 아실 테지만 나름대로 어떻게 정리가 되는지를 좀 알고 계시면은 훨씬 더 경제신문을 읽는데 쉽게 접근이 되지 않을까 해서 오늘 요걸 좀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. 우선 기업의 지배구조라는 게 뭐냐. 이 지배구조, 이름이 좀 껄쩍지근해요. 제가 볼 때는. <laughs> 왜 이런 지배구조라는 게 나왔는가 하는 얘기를 한번 들어볼까요? 기업을 지배하는 구조를 이렇게 한번 들여다보자 하는 뜻입니다. 기업의 재벌의 총수 이런 분들 많지 않습니까? 근데 실질적으로 그 사람이 갖고 있는 주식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. 그 기업 전체가 갖고 있는 주식보다는요. 그런데도 이상하게 작은 주식을 갖고 그룹 전체를 움직이고 있잖아요. 너무 신기하잖아요. 그래서 그걸 까보는 걸 우리는 기업 지배구조의 분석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. 지금 큰 그룹들의 총수는 실질적으로 보면 1% 미만의 주식으로 한 그룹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 어떻게 보면 좀 이상하죠? 근데 사실은 이게 어떤 기술적인 문제가 있는 거냐면요. 순환 출자를 통해서 내부 지분을 증대함으로써 그게 가능해집니다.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. A그룹이라는 데가 있으면 그 안에 A, B, C, D, E, F, G 하고 기업이 쫙 있잖아요. 그러면은 이 총수가 갖고 있는 주식의 A라는 회사에 51%를 만약에 갖고 있거나 또는 51%는 안 된다 하더라도 대주주다 하면은 그 A라는 회사를 통해서 B라는 회사에 주식을 투자합니다. 그죠? 그리고 그것도 지배할 수 있는 정도의 주식을 갖게 하고요. 그 B라는 회사를 통해서 C 또는 A라는 회사와 B라는 회사에서 또다시 돈을 내서 D 해가지고요. 결국은 나중에 보게 되면은 한 총수는 한 기업인 A의 majority, 소위 말해서 괜찮은 주식을 갖고 있는 거 하나 가지고 그 밑에는 50개 기업을 전부 통과라는 이런 묘한 지배구조가 형성이 되죠. 이거를 우리는 기업의 지배구조다 이렇게 얘기하는데, 이때 우리가 순환출자라는 용어가 바로 순환, 다른 기업에 계속해서 돌려가면서 출자를 한다 하는 이 용어랑 연결이 되어 있는 겁니다. 만약에 순환출자라는 제도가 안 된다면은 이건 뭐 때려 죽여도 여러 기업에 그렇게 모든 사람의 거를 다 가지고 보니 총수가 될 수 없겠죠. 그런데 아직은 순환출자를 일단 제한할 수 있는 방법이 없기 때문에 그룹들은 계속해서 재벌 그룹들이 다른 투자를 통해서 계속 연결해 나가고 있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두 번째는요. 본인이 절대적인 주식은 아니더라도 우호적 지분을 가지고 기업을 지배하는 경우들이 있죠. 예를 들어서 제가 20%밖에 안 갖고 있는데 최소한 51% 반 이상이 돼야 기업을 완전히 과반수 이상이 돼야 나름대로 이게 점령하는 거 아닙니까? 지배하는 건데, 근데 20%밖에 안 된다. 그러니까 대주주는 대주주예요. 근데 나머지 제가 거래하고 있는 은행들, 이 기업의 경영에는 관심이 없고 투자에 관심이 있는 사람들로서 저하고 친한 사람을 우호적 지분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. 따라서 중요한 주주총회 때 그 사람들한테 전해서 김행장 나 좀 도와주세요 하면 저쪽에 은행장이 가지고 있던 또는 은행이 갖고 있던 주식의 20%, 30%를 저희 20%에 합쳐서 힘을 합쳐주게 되니까 51%를 넘기는 경우, 이런 것을 우리는 기업의 지배구조에 활용되고 있는 우호적 지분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. 이번에 기업의 결합이라는 뜻이 있는데, 결합은 뭐 결혼한다는 뜻으로 두 기업이 하나로다가 합쳐지는 것을 얘기하게 됩니다. 자, 기업 결합은요, 일단 두 개, 크게 나눠서 두 개가 있죠. Merger and Acquisition. 이제 요 앞대가리를 따서 M&A다 이렇게 얘기하죠. 우선 merger라는 건 합병인데, 합병이라는 건 뭐냐면 여러 가지가 하나로 다 완전히 합쳐지는 것을 얘기하는 거죠. 또는 이게 합쳐질 때 한 회사로 다 합쳐지지 않고 제3의 회사를 만들어서 합쳐버리는 경우도 있습니다. 이런 경우를 우리는 합병이다 이렇게 얘기하고요. 반면에 인수, acquisition이라는 건 뭐냐면 기존에 있던 회사가 다른 회사를 이렇게 인수해서 그 회사 속으로 다 집어넣는 걸 acquisition이다 이렇게 얘기하죠. 그래서 M&A를 통칭해서 우리는 기업 결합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. 나중에 기회 되면은 제가 이제 적대적, 그 다음에 우호적 M&A 이런 거를 좀 설명드릴 때 시간이 있을 텐데, 일단 기업 결합을 하는 경우에 좀 우호적으로 서로 편안하게 하는 것을 우호적 M&A다 이렇게 얘기하고, 적대적 M&A는 적을 그냥 죄송하지만 거의 점령하다시피 이렇게 하는 것을 적대적 M&A다 이렇게 얘기합니다. 기업을 지배하는 구조 참 묘하게 돌아간다 하는 거 보시고요. 순환 출자, 우호적 지분 이 단어 함께 외워두시면 좋고, 기업 결합은 M&A, Merger and Acquisition, 합병과 인수 이렇게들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이영권이었습니다.